예, 현장 스님이 이제 팔, 호법정종에 의지해서 그 유식 사상은 말이야 전체를 총망라해서 말이야 간단 명료하게 표현된 것이 팔십구 교. 이 자고로 유명합니다. 유명한데 이게 이제 선을 하든지 교를 하든지 간에 중생의 심리 상태를 분석해서 말이지 이걸 갖다가 분별한 것은 이 유식법상종이 제일이거든. 이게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는지 뭘 하든지 간에 그 중생의 심리 상태라는 것 갖다 모를 것 같으면 말이야. 자, 실제로 말이지 우리가 공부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되며 공부하는 행상이든지 말이야. 이걸 잘 알 수 없단 말이에요. 알 수 없는데 이게 우리 이제 중생 심리 상태를 장세히 분석해서 말이에요. 음, 예, 연구해 놓은 이 유식 이걸 갖다가 이제 잘 알아야 되는데 이걸 알락해도 아까도 말했지만은 이 복잡다든 해서 말이에요. 정리하기 어렵다 그래. 이 팔십구 가 가장 정리된 긴데 가장 정리되긴 됐지만 본시 어려운 기기 때문에 팔십구 가 자고로 어렵다고 또 유명한 기라요. 어려웠어. 어려워서 이제 해석하기가 이제 곤란하다 하는데 이전 고주에 규교법 상거법사가 주했는 게 있습니다. 그래 또 무엇인가 좀 어려운 게 많이 있어요. 어려운 게 많이 해서 이해하기는 곤란한데 그 뒤에 명나라 와서 감상덕천 스님이라 하냐고 지육스님이라 하니까 이어 대해서 주해를 냈어. 주해를 내서 사람들이 좀 알기 쉽게 말이지 세상에 많이 전해왔습니다. 전해왔는데 에, 내가 지금 얘기하는 것은 그 이제 감산스님과 지육스님 말이지 그 주해하고 또 선종사상이든지 여러 가지를 참작해가 있고 이래 지금 설명을 좀 하겠어요. 오식송이다 이렇거든. 오식송이다 하는 건 오식이란 건 전오식을 말하면 전오식, 전오식이란 하는 것은 우리 이제 심리 상태를 갖다가 팔식으로 나누는데, 예, 전오식이라 하는 것은 안, 이, 비, 설, 신 의식을 내놓은 말이에요. 안, 이, 비, 설, 신 하는 이것을 갖다가 전오식이라 해요. 그러고 이제 제육식이라 하는 것은 의식 하나를 제육식이라 하고 제칠식이라 말라 고엔 제팔식 아래를 갖다가 이렇게 하는데, 예, 전오식이 제일 우리 인자 그 심리 상태 정신활동의 전위부대다가 말이에요. 전위부대. 그래서 이제 제일 앞에 먼침 갖다 놓습니다. 그래 이 전오식이라는 것은 그것도 어떻게 된 것이냐 이 말이에요. 성경현령이요 통삼생이니 이렇거든.
이것은 이제 그 경계를 볼 때는 말이야. 경계, 경계를 볼 때는 성경이야. 성경이고 그 능연심 말이야. 실제 그 능, 그 작용, 심리 작용하는 걸 볼 때는 말이야. 작용하는 걸 볼 때는 현량이라 말이야. 현량이고 그 작용하는 데 나타나는 경계는 성경이다. 이랬습니다. 성경이라 이런데 이 성경이라 하는 것은 어, 어제도 이제 말했지만 성경이 현량이라 하는 것은 거울에 뭐 물건 비친 거와 이런 마찬가지거든. 거기에서 분별이 없어요. 분별. 그래 이 전오식이라 하는 것은 말이지, 한 가지 예를 들어 말하자면은 이 눈에 눈에 무엇이 비치는데, 예, 수정체 안구 말이야. 수정체에 뭐, 무엇이 비칠 때 말이야. 그때 찰나를 말하는 기라. 찰나. 벌써 여기에 대해서 말이야. 검다 푸르다 좋다 굳다 말이야. 이런 분별을 할 때는 그 의식작용이지 전오식의 영향은 벌써 떠나가 있어요. 떠나가 있단 말이야. 그래 이 전오식은 이제 전오식이라 하는 것은 순전히 말이지, 에, 의식 분별을 갖다가 안 한다 그 말이야. 그래 이제 유리에나 예, 민기에는 뭐 비친 거 매로 어, 비치는 이제 그 찰나 극이지. 그래서 이제 안구에 뭐 비칠 때 이제 에, 벌써 이제 사, 생각을 내 가지고 말이야. 이게 푸르다, 이게 사람이다, 좋다, 굳다 가면 그 의식 제육식에 속한 것이지, 예, 전오식에 속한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의식 분별하기 전 말이야. 무엇이 비칠 때 작용하는 말이지. 그것을 갖다가 전오식이라 하는데, 그러면 자연 성경과 현량 안 될라 안 될수다 말이야. 현량이라는 거는 명기에 뭐 비칠 때 말이야 말이지. 무슨 비치기만 비치지 사랑 분별 이것은 없거든. 없는, 없는 걸 갖다가 현량이라 하고 그 이제 경계를 갖다가 성경이라 한다 그 말이래요. 그런데 통삼생이야. 통삼생은 선악 무기 말이지. 이걸 갖다 이제 말하는 건데, 그게 어째서 삼성에 통하느냐. 성경이 현량이면은 삼성에 통하느냐 하는 것은 어찌냐면은 선을 볼 때는 선이 비치고 말이에요. 악을 볼 때는 악이 비치고, 무기를 볼 때는 무기를 비칠 따름이지 말이에요. 분별 의식은 없다 그 말이야. 분별 의식 없어. 분별 의식 없기 때문에 결국만 되면은 성경이 현량이지만은 삼성에 다 통해, 통해 있어요. 선악과 무기 말이야. 삼성에 다 통해 있다 그 말이야. 그래 이제 전오식의 근본 작용은 말이야. 순전히 그 안공, 즉 말하는 눈, 그 동자 수정체 뭐 비칠 그 순간 말이지. 그 순간을 갖다 의미하는 것이어서 절대로 그 분별 의식이 갈 때는 아니다 이 말이라. 분별 의식 갈 때 의식에 속하는 것이지. 그래서 이제 성경 현량이고, 예, 또 삼성에 다 통해야. 선을 볼 때는 선이고 악을 볼 때는 악을 말이야. 그게 전부 다 예, 눈에 비치니까네. 아니 선사 신샘이 이직어라 말이야. 안식 이식 신식, 이 안신식, 안식, 이식, 신식 이것은 이지에 이제 거한다 이건데, 그 이지라 하는 것은 말이야. 삼계 구지에 욕계 오치 잡거지하고 색계 초선 이생 희락지라 하는 것이라요. 이랑 이생 희락지라 하는 것인데 그 욕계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욕계거든. 욕계에 있어서는 말이에요. 오치가 전부 다 같이 사는데 오치 오치가 전부 같이 사는데 이제 어찌 되냐 하면은 말이에요. 오식이 전부 다 적용이 됩니다. 오식 안이비 설신 말이에요. 오식이 전부 다 적용이 되는데 여기에 이제 삼을 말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색계 초선을 말하는 것이에요. 색계 초선, 색계 초선천에 가서는 말이야. 예, 무엇을 이제 음식을 먹는 것이 선열로 위식이야. 선열, 선열로 위식이야. 선열식, 선열로 어, 위식을 해, 음식이 돼가지고 말이야. 음식이 돼가지고 설식과 비식이 없습니다. 별식과 설식과 비식이 필요 없다고 말이야. 선열, 선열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초선 희락지에 가서는 말이야. 희락지에 가서는 안이신 말이야. 요 삼식만이 작용하지 설식과 비식은 선열식이기 때문에 필요 없다 그 말이야. 필요 없어. 그래서 이제 안이신과 말이야. 안이신과 아, 그 비설로 갖다 합한 말이야. 이 오식은 예, 오치 잡고지에 전부 다 부족하고 색계 초선에 쓰는 말이죠. 안이신 삼식만이 이제 적용이 된다. 그래서 안이심은 이직이라 그 말이래요. 음, 여기에 욕계 오치 잡고지하고 색계 초선천 말이지. 초선 예, 이생 일학기에 이제 여기만 이제 적용이 된다 이고. 그러면 이제 그 위상 가서는 말이야. 이선일이 정, 정생제 여가면 벌써 입증이 되거든. 입증이 된단 말이야. 입증이 되기 때문에 안식이든 이식이든 신식이까지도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어. 그 작용이 필요 없단 말이야. 그, 그 어, 결국만 되면은 안이신이라 하는 것도 하는 것은 욕계 초, 색계 초선에만 관계되었지 말이지. 그치째 그 이상 가서는 그 이선부터만 되면은 순정 입증이기 때문에 입증이기 때문에 이까지도 필요 없다 그 말이라. 그래서 이제 이 전오식이라 하는 건 말이에요. 전오식이라 하는 것은 어, 전체로 봐서 안이비 설신은 말이지. 에, 저, 오치 잡고지에 결국만 되면은 해당이 되고 안이신 말이에요. 삼식은 초선 이생 희락지에 이제 해당이 된다. 고 이제 그 어, 경계를 말한 것입니다. 변맹결 별경 선십인 일과 말이요. 중이 대팔과 말이지. 탐진치라 요 심소를 말한 것이에요. 이라면은 삼십사 심소가 됩니다. 삼십사 심소가 돼요. 이 오식이 막 활동을 하는데 그럼 어떤 어떤 만 되면은 그 심소를 가지느냐. 그 심소는 뭐냐면 변행 오하고 어, 별경 오하고 선 십일하고 말이야. 음, 중번뇌 예, 이, 대번뇌 팔 말이에요. 대수 팔, 대수번뇌 팔, 그 탐진치 이렇게 합하면은 전체가 삼십사 심소가 돼요. 요것이 전체 말하자면은 예, 오식은 이제 활동하는 심소더라. 이것이에요. 그런데 오식은 동이 정세근 하니 말이야. 이 전오식이라 하는 같이 어떻게 정세근을 의지해가 있어. 이 정세근이라는 것은 무엇을 음, 의미하는 것이냐 하면은 말이야. 예, 부진근과 상대해야 됩니다. 부진근, 부진근 우리가 전부 다 육신이라는 것은 사대로가 돼가 있는데, 사대를 돼가 있는데 <laughs> 사대도 갖다가 두 가지는 나눠요. 부진근하고 정세근하고 두 가지를 나누는데, 이 부진근이라 하는 우리가 다 보고 알 수 있는 이것을 갖다가 부진근이라 합니다. 이 정세근이라는 건 말이야, 우리가 보통 이해할 수 없는 이런 아주 깊은 말하자면은 세근을 말한 것이래요. 그 정세근을 갖다가 구별할 때 어떻게 구별을 하냐 하면은 말이야, 예, 중음신, 중음신이 몸을 나타내고 귀신이 몸을 나타낸다고 말이야. 예, 귀신이 몸을 나타내면 그 중음신이 몸을 나타낼 때 모양이 보통 볼 때는 없는데 말이야. 어떻게 몸을 나타내냐? 어떻게 몸을 나타내냐 하면은 그 몸을 나타낼 때 그것이 정세근으로 몸을 나타낸다. 이리 돼가 있어요. 정세근. 그러고 이제 보통 중생이 몸을 나타낸 이것은 순지 부진근이지 정세근은 못 떼요. 못 떼는데, 예, 이, 이 오식이라 하는 것은 근본 소위가 말이야, 순전히 정세근에 의지해가 있지 이 부진근에 의지하지 않아다. 그런데 이 아주 뜻이 지풍이 돼서 말이야, 이진에도 이해하기 곤란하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 가지 의지를 뜻을 말하자면은 어째서 부진근이 아니고 말이야 정세근이냐. 예? 보통 어둡다 하는 건 말이야, 눈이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 다 볼 수 않느냐. 예, 이제 이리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은 음, 본다는 것은 눈이 있어야 보는데, 보는데 눈이 없어도 본다는 것은 이것은 순전히 정세근을 갖다가 의미하는 것이다. 이전에 다 이리 해석합니다. 이렇게 해석해서 이제 정세근을 갖다가 하고 부진근 나눠서 말하는데, 아까도 말한 정세근이라 하는 것은 중심이 몸을 내틀 때 말이지, 그것은 순전히 정세근에서 의지해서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말이지, 전오식이 활동하는 그 자체도 부진근이 아니고 다 깊은 말이야 정세근에 의지해서 활동을 하더라. 그래서 거기에서는 분별과 모든 말하자면은 음, 기멸이 이제 떨어져 있더라. 이리 나오는 것이라요. 그러면 구연 칠팔의 호상인이라 아홉 가지 인연과 말이지, 아홉 가지 인연과 일곱 가지 인연, 여덟 가지 인연이 서로서로 의지하가 있더라. 이리 나오는데, 전오식이 이제 작용하는 이제 서로서로 인연을 말합니다. 인연을 말하는데 구연이라 하는 것은 밑에 말했죠. 공, 공연, 명, 명이라는 건 밝은 것이거든. 근이라 하는 것은 이제 예, 그, 안근이라 하든 이근이라 하는 근을 말한 것이고 말이지 하는 것이고, 경이라 하는 것은 그 말하는 이제 경계만 자기, 또 이제 또 분별, 염정, 종자, 근본. 근본이라 하면 이제 저 다 짚은데 이제 아래 같은 이걸 말합니다. 이 말하는데, 안식은 구연세는 말이야. 안식이라 한 것은 이게 전부 다 저게 예, 활동을 해야 돼요. 구연이 전부가 다 활동해야 된단 말이야. 이식은 유종파라 말이야. 이식은 이식이라는 것은 말하자면은 여덟 가지만 하면 된다고 말이야. 어째 그러냐면은 의식이 활, 저 이식 귀가 활동하는 데서는 말이지 받고 얻은 게 필요가 없어. 공원이 필요했지만 매일에 가면 필요 없다고 말이야. 예? 받고 얻은 거 아무리 얻은 데 캄캄 얻은 데더라도 뭘 귀는 들으니까네. 듣지만은 말이지 이 안식이라 한 것은 파는 게 없으니까 보지를 못하거든. 보지를 못하니까 말이지 이건 구연이 다 많은 작용을 해야 되고 합해야 되고, 이식이랑 귀락 하는 것은 여덟 때도 들을 수 있으니까 매일에 한 게 빠진다고 말이야. 빠져빈다. 그런 거 여덟 가지고.